지금은 상견례 사십 분 전. 두둔. 나는 이게 약간 상견례라는 게 아직 믿겨지지 않는데 아침에 이제 아빠랑 동생이 정장을 입고 나오는 걸 보니 아, 내가 상견례라는 걸 하는구나.
음. 아, 그러게 상견례 진짜 말만 들어보고 드라마나 영화에서나 봤지 실제로 내가 상견례를 하게, 날, 하게 될 날이 올 줄은 진짜 좀 뭔가 신기하긴 하네. 약간 남들 다 하는 거지만 막상 내가 한다고 하니까 좀 신기하네.
화이팅! 되게 크다. 나 처음 와봤어.
우리 식구들 왔었어 여기.
난 처음 와봤는데?
그래?
오늘 상견례 어떠세요?
기대가 됩니다.
<laughs> 네? <laughs> 오늘 상견례 어떠세요?
기대가 됩니다.
<laughs>
아, 엄청 크네요.
뭐 엄청 크다.
진짜 크다.
혹시 저기 계신 분들이?
어, 아니에요. 길 가다가 만날 수도 있겠는데. 어?
어, 안녕하세요.
엄마! <laughs> 아, 이렇게 어떻게 딱 가다가 이렇게 만났어?
어, 너 수창아 봤다며.
안녕하세요.
어.
그 우리 저기 뭐 수장이 아버님, 수장이 동생, 저희 어머니입니다.
그러니까. 어. 어. 반갑습니다.
<laughs> 맞아요.
승희 아빠 닮았구나. 음. 아, 승희가 이 키를 아니야.
근데 안 닮은 것 같은데 이렇게 다 보면은 저를 닮았다고
어.
너무 닮았는데.
그러더라고요.
어머님 닮았지?
응.
오빠는 아버님도 여기 계신.
음. 저희 아빠, 아,
나 저기 저 내려가서
아, 네네네.
저희 아버지 아버지십니다.
뵙겠습니다. 아유.
안녕하세요.
그, 그 수장이 동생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름이 병수야.
음.
저희 아버지도 병수예요.
맞아, 아버님 성함도 병수.
아, 이름이.
아, <laughs> 그러시구나. 이 식구들끼리 한번 먹고 왔었어요.
아,
왔는데, 일단은 뭐 음식보다는 이제 주변 이런 이 환경이 참 좋은 것 같아가지고,
나 빼고.
네, 시원해요.
그래서, 예.
예, 경치도 좋고.
엄청 넓은 거예요. 이, 이 정도면은 상당히 넓죠.
예. 근데 들어오는 입구는 별분이에요.
네.
아, 여기가 어, 공사하고 막 그러더라.
입구가. 음,
공사하고, 원래 공사 안 해도 막 그 소록계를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오고 그랬었어요, 옛날에도.
저희 아버지는 술을 못 드시는데 담배를 피세요. 담배를 태우시는데 아마 수정이가 또 아기를 갖게 되면 그때 이제 끊으실 거거든요. 그쵸?
아니, 근데 끊었었어요, 내가. 어, 한 일 년 넘었지?
음.
끊었었지.
어쨌든 손주 생기면 끊으실 거잖아요, 그쵸?
끊어야죠.
못 보, 못 보지. 못 본다고 딱 못 박아두면 이제
그쵸. 뭐
끊어야죠.
못
담배를
아니, 끊,
만지고 이러면
까시면은 담배가
끊는 거는 끊겠더라고. 내가 거의, 거의 일 년 넘게 끊었으니까.
쳐다도 못 보는 거야. 안 돼.
담배를 피우시면은 못 만나실 수도 있어요.
못 만져, 못 만져.
알았어.
냄새 배는데.
<laughs>
그럼 엄마만 혼자 갈게. 아빠 떼어놓고 있는.
<laughs>
담배는 일단 너네 때문에 분명히 먼저 빨리 끊으시, 끊을 거니까 그거하고 상관이 없어요.
담배는 내가 애, 애 저기 하면 내가 끊을게.
나하고는.
아, 그 전에 미리미리
아빠가
이게
하셔야죠.
얼마나 아기를 위한
임신했을 때부터 담배 냄새를 맡으면 안 되기 때문에.
그때부터 못 만나는 거예요.
이제 수정이 오지도 못하게 이제 자기가 그렇게 하면 한 거야.
<laughs>
그러니까 미리 빨리빨리 끊어야 돼.
와, 적들만 했지.
여행을 가는데 제가 그때 너무 오빠한테, 오빠가 오 진짜 내가 너무 가정적인 사람이구나라고 느꼈던 게 초반에 사귀고 처음 여행을 가는데 오빠가 수자 탕수육 해줄까? 그래서 탕수육을 펜션 가서 어 좋지 이렇게 했어요. 근데 오빠가 근데 진짜 이만한 그 쇼핑백에 막 이만큼 막 바리바리 싸온 거예요.
가방에다가 어.
그래서 아니 이렇게까지 열심히 싸왔어? 그랬더니 봉지봉지에 막 조미료랑 다 사갖고 와가지고 그거를 이제 그 숙소에서 튀겨주는데 이제 약간 가정적인 사람이구나.
그거 다 엄마가 도와준 거야.
그거 엄마 이거 뭐 어딨어?
<laughs> 엄마가 엄마가 엄마 엄마 이렇게 엄마가 다
오빠가 엄마 이거 어딨어? 엄마 이거 어딨어?
엄마가 알아서 엄마가 해줄게. 이러면서 엄마가 다 싸주고.
그러니까 아니 그렇게 해서 이러면 저가 해서 먹어보려고 하고 또 해서 준다는 거 해서 만들어 본다는 거에 제가 재미가 있어가지고 자전
응. 응. 또 엄청 열심히 먹고.
집에서 실험 대상 되고, 해본 거 먹어보고 대상 되고.
해놓은 거는 좋지. 해놓은 건 좋은데 이렇게 쫙 늘어놓고 이제 치우는 건 나 내 내 담당.
<laughs> 그것까지 했어야 되는데,
치우는 거.
아, 그러니까.
뭐 마무리.
아, 지금은 수정이랑 할 때는 내가 또 할 때는 또 이제 하면서 착착착.
그럼 아버님은 어머니 뭐 때문에 결혼하고 싶으셨어요? 어디가 좋아서요?
글쎄, 이뻤어.
이쁘잖아. <laughs> 그지? 그렇게 말해야 되는 거야.
근데 엄마 옛날 사진 보면 엄마 이쁘긴 했더라. 옛날 사진 보면은
다들 이뻤더라.
왜 옛날 사진 보면은요.
<laughs>
<laughs>
그럼 지금 안 이쁘니 아들?
<laughs> 지금은 뭐 지금 지금은 뭐.
엄마 지금도 이뻐. 이쁘다고 그래.
상견례 끝. 상견례 후기.
고맙습니다.
아버님 상견례 어떠셨어요?
아, 오늘 굉장히 좋았습니다. 음식도 맛있었고, 그리고 또 항아리도 많고, 이 항아리가 너무 많으니까 너무 좋습니다. <laughs>
어머니 어떠셨어요?
아유, 상견례 다 어렵다고 하는데 어렵지 않고 아우, 우리 애들이 좋아가지고 그냥 오늘 좋았어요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야, 수정이 유튜브 사랑해주세요.
남.
담아야 되는 거 아니니?
네, 하나 해주세요.
어.
아니, 그런 거 안 해, 요즘에.
그런 건 안 해?
<laughs>
많이 많이 시청해 주세요.
네. <laughs> 상견례? 어, 별거 없네.